너 가질래?
모르겠어.
진짜 애들 냄새 난다. 근데 뭔데 이거 미어캣이야?
어.
진짜 그 애니메이션이랑 똑같다.
이게 미어캣이 유혹하는 냄새다.
어? 유혹이 안 되는데? 똥 냄새인데 그냥? 와, 이런 냄새를 유혹해?
누나 여기도 미어캣인가?
아, 똥 냄새.
눈 까만 이유는 이제 우리가 선글라스를 쓰는 것처럼 이 친구들은 이제 천적인 독수리가 하늘에서 어디에서 오나 볼 때 눈이 부시지 않기 위해서 이제 그래서 이 친구들은 태양빛이나 조명빛을 볼 때 눈이 부시지 않다고 해요. 이 친구들이 울음소리가 강아지 같다고 해서 도그라는 이름이 붙여졌고요.
아.
얘들 야채 먹나 본데?
이 친구들은 굉장히 영리한 친구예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사람이 사는 집처럼 침실, 장난감 놀이방, 애기 낳는 방, 그리고 화장실 이렇게 굴을 파서 다 따로 굴을 만드는 친구고요. 이 친구들은 이제 24시간 내내 교대로 보초를 서주는 친구들인데 자고 있는 친구들 말고는 보초를 서주는 친구들이에요. 나이가 많고 이제 사회적 지위가 높은 순부터 순차적으로 이제 교대로 보초를 서주는 친구예요.
뭐 신기하다.
와, 되게 바람직한 사회다. 맞죠?
네, 그렇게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.
와. <laughs>
지금 뭔데?
캥거루한테 걸음을 배운 쥐 같은데. <laughs> 진짜 공손해.
나 지금 막 배꼽 인사만 하고 있어. 아 진짜.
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공손해? 어?
아
근데 얼굴은 고양이 같잖아. 흰색 봐봐. 맞지? 꼬리는 쥐야. <laughs> 발은 캥거루야. 얘는 여기 집사.
뭔데?
어어?
어디 뭔데?
잘 뛴다, 너. 눈이 빨개. 진짜 빨개. 뭐? 여기가 17cm.
뭐가 17cm인데?
응. 사이 간격 아니야? 20, 23, 25, 27, 29.
아니 이거 못 지나간 사람 어디 있는데?
어?
아니 이거 못 지나간 사람이 어디 있는데? 나도 지나갈 것 같은데.
하긴 그러나? 지나가 봐. 근데 끼는 거야, 이거.
아, 안 지나가지.
<laughs> 자, 다음 코너.
분위기랑 다르네.
20cm 도전. <laughs> 야, 절대 안 돼. 자, 다음 23cm 표준이래요. 표준. 제일 작은 거였던 것 같지?
도리가 이번 도리가
모르겠지.
우와 물지도 모른대 누나.
어?
손가락 넣으면 물릴 수도 있으면 절대.
야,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. 어이, 어이, 어이.
새끼인데 힘센 거 아이가?
힘 없어. 에? 너 가질래?
모르겠어.
<laughs> 너 해, 이거. 너 줄게. 챙겨가. 너 가져, 너 가져. 좀 무섭다.
네 마리 있어, 네 마리.
머리 깎여주고 싶다.
얘 귀엽다.
아빠가 제일 좋았어? 제일 좋았던 거 보고 가자. <laughs> 아직까지 먹고 있어?
몇 시간 내밀겠다 뭐.
침 뱉을까봐 무서워.
이거 좀 있으면 탈출하겠다. 한 3일 뒤면 탈출할 수 있을 것 같다. 여기 엄청 얇아졌어. <laughs> 잘 있어.
기억력이 너무 좋아서 낯선 사람이 다가간다든지.